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백 퍼센트 무료 주식 채널의 김재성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종목 분석 전에 시장부터 보실게요. 오늘 증시는 파월 의장의 오월 빅스텝 금리 인상에 대한 시장 우려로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최근에 증시의 흐름 자체가 굉장히 변동성 있는 장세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최근 미국 증시가 이제 금리 인상과 긴축에 대한 압박, 그리고 기업들의 호실적 발표에 긍정적인 내용이 맞물리면서 변동성 있는 박스권 장세가 이어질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시기가 끝나면 증시가 다시 회복을 하겠지만, 지금은 오히려 특정 섹터가 강하게 올라가는 종목 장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우리에게 맞는 매매 기법은 수급이 강한 특정 섹터 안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인도네시아 팜유 수출 중단으로 관련주들이 폭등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에 시장이 열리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당일 주도주 총정리 자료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준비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주도 섹터와 선별된 종목들과 어떤 테마들이 잡혀있는지까지 한눈에 체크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오늘도 월요일 주도주 종목들을 아침 아홉 시 전에 이렇게 보내드렸고, 이 종목들의 매매 시나리오까지 제가 매일 아침 카톡방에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오늘 보내드렸던 주도주 간단하게 보시면 상한가 나온 종목이 벌써 다섯 개가 있고요. 대부분의 종목이 급등이 나오고 있죠. 제가 매일 전날과 당일 수급을 체크하면서 급등 나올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최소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실 수 있고요. 많게는 상한가, 그리고 이렇게 오 연상 이상 가는 종목들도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개인 업무 보시면서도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카톡방에 참여하신 분들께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매일 아침 주도 종목과 매매 시나리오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카톡방에 참여하셔서 매일 최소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주도주 종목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치 개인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이팔 번호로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카톡방 초대 링크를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주도주 종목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매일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보시면 최근에 수급이 좋았던 주도 섹터 사료주들이 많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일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시나리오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시나리오 보고 매매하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아직 주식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따로 문자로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매수 언제 하시면 되고 어떤 종목을 언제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권에서 매도하면 된다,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당일 급등 나올 종목 매일같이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치 개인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이팔 번호로 이렇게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카톡방 초대 링크와 이렇게 시장 급등주 종목을 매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톡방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매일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 따로 광고가 없죠. 광고도 없고 일절 유료 서비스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저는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본격적으로 원전주 보실게요. 자, 오늘 원전주가 전체적으로 주가 많이 빠지고 있는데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 파월의장이 좀 발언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증시가 빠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원전주의 악재로 빠지는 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제 원전주가 급등이 나왔죠. 보성파워텍부터 해서 한신기계, 에너토크, 서전기전 이런 기업들이 다 급등이 나왔는데 오늘은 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어제 급등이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딱 터졌어요. 의미 있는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이전 영상에서 계속 강조했던 게 있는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제가 복습 차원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이 원전주는 일단은 이 테마가 끝났냐 이거를 살펴보셔야 돼요. 테마가 끝났냐를 저희가 평가할 때 yes와 no로만 제가 확인을 하겠습니다. 테마가 끝나지 않았죠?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세력들이 아직까지 컨트롤하고 있다. 그리고 오월 달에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면서 이 원전주들이 다시 한번 부각을 받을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차 상승에 대한 수급이 들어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일 차 상승 이후에 조정을 받았죠. 세게 받았습니다. 보성파워텍으로 볼게요. 일 차 상승이 거의 백 퍼센트 정도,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다가 조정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받았어요. 그 이후에 거래량이 완전히 잠겨 있었죠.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일 차 상승 이후에 세력들의 돈의 힘이 돌았는데 이 이후에 주가가 빠질 때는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다는 거는 거래량 잠겨있는 이후에 다시 한번 이 차 상승 나오기 전에 의미 있는 수급이 실릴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다시 한번 진입을 했다. 결국에는 오늘 조정을 받았지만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거란 얘기죠. 그래서 일 차 상승보다 이 차 상승이 더 큰 상승이 나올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차 상승에 대한 사이클이 다시 한번 시작이 될 건데, 우리가 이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는다면 충분히 우리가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 그리고 추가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도 물량을 여기서 잡아갈 수 있습니다. 자, 모든 종목들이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한전산업 같은 경우는 어제 시세가 세진 않았지만 거래량이 완전히 잠겨있는 상태에서 의미 있는 양봉 거래량이 딱 실려준다. 이때는 우리가 이 차 매수해야 되는 타이밍이다. 그래서 어제 매수했어도 괜찮습니다. 어제 매수하고 제가 매수는 삼 분할에서 사 분할 정도로 나눠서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제 자리 그리고 오늘 자리, 다음 주에도 초에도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그래서 이 차 매수 기간을 가지고 그 매집 기간이 끝나면은 다시 한번 폭등이 나올 거예요. 왜냐면 세력들이 다시 한번 담았기 때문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세력이 담았는지 안 담았는지는 어떻게 하냐? 이 차트에서 공통점을 찾을 수 있어요. 차트와 수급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한전산업 보시면 거래량이 일 차 상승 때 굉장히 크게 터졌어요. 터진 이후에 죽어 있었죠. 거래량 죽으면서 하락이 나왔는데 어떻게 보면 단기적으로 저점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상승 후에 이 상승을 반납하면서 단기적인 저점을 만들었다.
근데 이 단기적인 저점 자리에서 이렇게 양봉 거래량 터져주면서 양봉 캔들이 나왔는데 이렇게 윗꼬리당 양봉 캔들 이런 식이죠. 이런 캔들이 저점 자리에서 출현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세력의 매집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력들이 이런 캔들을 왜 만드냐? 이 구간에 있는 물량을 한번 체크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주가를 띄워 올려주기 전에 이 구간에 매물대가 많은 거는 뻔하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체크하는 겁니다. 체크하고 다시 한번 조정 이후에 주가를 띄워 올려준다. 다른 종목 볼까요? 자, 보성파워텍 보시면 어제 캔들 어떻게 나왔죠? 이 피뢰침 형태 윗꼬리단 캔들이 나왔죠? 자, 이 자리가 고점이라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단기적인 저점 자리입니다. 왜냐면 일 차 상승 이후에 다시 한번 삼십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나온 이후에 단기적 저점 자리에서 뛰어 올려주면서 이런 캔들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저점에서 피뢰침 형태의 캔들이 나온 거다. 이런 캔들은 세력들이 만드는 세력의 매집봉이다. 결국에는 세력의 매집이 다시 한번 들어왔다는 거죠. 결국에 오늘 주가가 조정을 받았지만 다시 이 구간에서 매집이 끝나면 이 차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에 대해서 잘 받으셔서 매수를 하셔야 되고, 신규로 매수를 하시든 아니면 추가 매수하시든 물량을 꼭 늘려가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지금 그리고 원전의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보시면 이제 원전 대장주인 두산중공업부터 해서 미국발 호재가 계속 터지고 있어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에스엠알, 소형 원자로에 대해서 사업들에 대한 수주, 그리고 대규모 사업에 대해서 발표를 하면서 이 사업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캐나다 같은 경우는 주정부에서 나서서 정부 차원에서 원전 에너지에 대한 에스엠알을 구축을 하겠다, 대규모로 구축하겠다 이런 소식을 전했고요. 영국에서도 이 천연가스에 대한 압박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천오십 년까지 일곱 개 이상의 원전을 만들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인 그런 분위기가 원전 에너지에 대한 분위기 자체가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하면서 천연가스의 최대 보유국이 러시아예요. 근데 이 러시아에서 이 천연가스의 가격을 말도 안 되게 폭등시키고, 그리고 인플레이션 현상들이 굉장히 심화되고 있기 때문에 천연 에너지에 대해서는 더 이상 유럽과 미국에서 한계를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체 에너지, 이 대체 에너지를 발굴하고 있는데 이 대체 에너지의 후보로 원전 에너지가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다는 거죠. 왜냐면 원전 에너지를 만들 때 일단은 무한하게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친환경적으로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탄소 배출이 안 되기 때문에 탄소 배출에 대해서는 굉장히 민감하게 다루고 있는 사안이기 때문에 미국과 유럽연합에서 원전 에너지를 추구하고 있다. 그러면서 계속된 투자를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도 이제 윤석열 정부가 이제 들어서면서 원전 최강대국으로 탈바꿈시키겠다 이런 공약들을 얘기했는데요. 윤석열 정부 임기 내 최대 열여덟 개의 원전 계속 운전을 추진하겠다. 원전 사업을 계속해서 추진하려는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원전주 쪽으로 수급이 다시 한번 몰릴 수밖에 없고 오월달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이 차 상승이 나올 거다. 윤석열 정부가 출범했을 때 가장 먼저 시행하는 공약들과 가장 먼저 언급되는 게 바로 대체에너지와 원전에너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이 차 상승에 대한 매수 타점과 대응 전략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지금 좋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진파워도 보시면 거래량 잠겨있는 상태에서 어제 거래량 딱 실어줬죠. 세력의 매집봉이 딱 뜨면서 공통점이 다 이런 캔들을 만들었습니다. 저점, 단기적 저점 구간에서 윗꼬리 달려있는 양봉 캔들을 만들어줬다는 거죠. 자, 에너토크도 마찬가지죠. 어제 이런 식의 캔들을 만들어줬습니다. 에너토크는 유일하게 오늘 상승이 나왔는데 그동안에 하락폭이 굉장히 컸고, 제 영상을 계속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에너토크 같은 경우는 반등이 나왔을 때 단기간에 이 하락폭을 메꿔주는 형태의 반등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좀 메꿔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서전기전 같은 경우는 물론 악재가 있었지만 지금 세력들이 컨트롤하기 때문에 사실상 악재는 지금 크게 작용되진 않는다는 거죠. 그동안 악재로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이 경쟁 입찰 과정에서 사전 담합에 대한 내용이 이제 좀 걸렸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국가 사업에 당분간은 참여할 수 없다는 어떤 징계를 받았어요. 중징계. 그렇기 때문에 원전 관련해서 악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오다 보니까 강하게 상승이 나왔다. 이런 식의 윗꼬리 달려있는 캔들을 동일하게 만들어줬고요. 모든 원전 관련주가 공통적으로 저점에서 이런 캔들 만들어줬습니다. 그러면서 거래량 딱 실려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매집을 해야지 세력들이 매집하는 가격에 같이 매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대응각 그리고 이 차 매수 타점에 대해서, 매수 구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자, 한신기계의 차트를 보시면 제가 일 차 매수 타점을 삼월 달에 알려드려서 여러분들에게 많게는 이 구간에서 알려드려서 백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이 구간에서 알려드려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드렸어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제가 원전주에 대한 일 차 매수 타점에 대해서 이벤트로 제가 제공해드렸고요. 여기 참여하신 분들께 제가 문자로 이렇게 매수 타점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문자 보시면 제가 삼월 달에 무료 이벤트 종목으로 한신기계 보내드렸고, 오일선 부근 눌려줄 경우에 육천삼백 원에서 육천육백 원 구간에서 구간 매수해라. 바로 이때죠. 이때가 삼월 십육일일 거예요. 삼월 십육일날 제가 보내드렸고, 오일선 이탈 없이 간다면 매도 사인 있기 전까지는 홀딩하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러면서 매수 타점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이때 문자 받으신 분들은 오일선을 눌려주고 급등 나오고 눌려주고 급등 나오고 한 번도 깨지 않고 계속 상승이 나오다가 이때 처음으로 깼습니다. 오일선 이탈하기 전까지는 홀딩, 그리고 이탈하면 매도 사인 드렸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다 매도하시면서 수익 실현했어요. 그래서 이때 매수하신 분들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겼다. 그래서 인증 문자 보시면 이제 한신기계의 수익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제 삼월 십육일날 참여하셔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냈고요. 지금은 다 매도하셔서 차익 실현하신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이제 이 차 상승 타점에 대해서 이 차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건데요. 이 이 차 매수 타점은 신규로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지금 보유하고 계신데 추가로 물량을 늘리시고 싶으신 분들 두 분 다 다 매수 타점에 대해서 공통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매수 타점 받으셔서 매수하신다면 충분히 이 차 상승은 일 차 상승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계좌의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실시간 대응을 위해서 이 카톡방을 열었어요. 기존에는 이제 문자로 제가 안내해드렸지만 앞에서 보셨듯이 문자로 좀 일일이 이렇게 좀 안내를 해드렸어요. 하지만 제가 그게 좀 힘들더라고요, 문자로 하는 게. 그래서 이 카톡방을 열어가지고 이 카톡방에서 제가 이 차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그리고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이 있거나 아니면 매수하실 때 그리고 매도 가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자유롭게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 대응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더 쉽게 도움이 되실 거고요. 원전 수혜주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일 차 상승은 사실상 원전의 수혜로 오른 게 아니라 그동안에 이제 고난의 행군을 걸었던 거에 대한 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원전주가 이제 탈원전 정책으로 인해서 그동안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고난의 행군을 걸었는데 그동안 주가가 많이 빠지고 힘든 시간 보냈는데 이거에 대한 보상만 받았을 뿐이지 본격적인 상승은 이제부터다. 그래서 원전 수혜주 주주카톡방 참여하셔서 저와 함께 소통하시면서 이 차 매수 타점 받고 이 차 상승에 대한 실시간 대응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측 개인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 번호로 원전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카톡방 초대 링크와 여러분들 카톡방에 참여하시면 실시간 대응과 그리고 이 차 매수 타점까지 정확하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측 개인번호로 원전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